장자 내편 이 제물론 십삼. 고지인은 기지유소지으라. 오호지요. 유이위 미시유물자하니 지의 진의하여 불가이 가으라. 기차는 이위 유물으나 이미시 유봉야라. 기차는 이위 유봉언이나 이미시 유시비야라. 시비지 창야는 도지 소위 휴야라. 도지 소위 휴는 애지 소위 성이라. 과차 유성 여휴 호재야. 과차 무성 여휴 호재야. 유성 여휴는 고 소씨지 고금야요. 무성 여휴는 고 소씨지 불고금야니라. 옛사람은 그 지혜가 지극한 바가 있었다. 어디에서 지극하였는가? 처음부터 사물이 있지 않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으니 지극하고 극진하여 더할 수가 없다. 그 다음으로는 사물이 있다고 여기기는 하나 처음부터 경계가 있지 않았다. 그 다음은 경계가 있다고 여기기는 하나 처음부터 시비가 있지 않았다. 시비가 드러나는 것은 도가 손상되는 이유이다. 도가 손상되는 것은 조화함이 이루어지는 이유이다. 과연 또 이루어짐과 손상됨이 있는 것일까? 과연 이루어짐과 손상됨이 없는 것일까? 이루어짐과 손상됨이 있는 것은 즉 소씨가 거문고를 연주하는 것이고, 이루어짐과 손상됨이 없는 것은 즉 소씨가 거문고를 연주하지 않는 것이다. 제물론 십사. 소문지 고금야와 사광지 지책야와 해자지 거오야에 삼자지지 기호하여 개 기성자야니 고제지 말년이라. 유 기호지야를 이 어피하여 기호지야를 요기명지라. 피 비소명이 명지하니 고의 견백지 매종이라. 이 기자 우이 문지 륜종하나 종심무성이라. 약시 가위 성호면 수 아역 성호라. 약시 불가위 성호면 물여아 무성야라. 시고 고르 지호는 성인지 소도야라. 위시 불용하고 이우 저용이라. 차지위 이명이니라.
소문이 거문고를 탄 것과 사광이 채를 잡은 것과 혜자가 책상에 기댄 것에 있어 세 사람의 지혜는 지극하여 모두 훌륭한 것이었으니 그래서 후세에까지 기록되어 있다. 다만 그들이 좋아한 것을 남들과 다르다고 여겨 그들이 좋아한 것을 남에게도 밝히려 하였다. 그들은 밝힐 것이 아닌데도 밝혔으니 그래서 견백론의 어리석음으로 끝났다. 그리고 그 아들이 또 소문의 유업으로 마쳤으나 평생토록 이루지 못하였다. 이와 같은데도 이루었다고 할 수 있다면 비록 나의 경우라도 또한 이룬 것이다. 이와 같은데도 이루었다고 할 수 없다면 상대와 나도 이룬 것이 없다. 이 때문에 의심스러운 것을 어지럽혀 빛나게 하는 것은 성인이 비루하게 여겼던 것이다. 이 때문에 분별하는 법을 쓰지 않고 이것을 한결같은 이치, 즉 도에 맡긴다. 이것을 일러 도에 따라 밝힌다고 하는 것이다.